우리 지역 이슈와 현안들을 점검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충남 지역의 시급한 현안 중 하나가 주민들의 건강권과 직결되는 미세먼지 문제인데요. 미세먼지의 원인이 되는 오염물질 저감을 위한 관련 법이 지난달 국무회의를 통과해 오는 3일부터 시행됩니다. 구체적인 내용과 함께 우리 지역 미세먼지 대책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당진 환경운동연합 김정진 사무국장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사무국장님, 충남 지역, 그중에서도 이 당진 지역의 미세먼지 문제는 전국적으로도 가장 심각한 곳 중에 한 군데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 대규모 제철소와 석탄 화력 발전 때문이죠.
예, 흔히 미세먼지 하면 먼지로만 생각하는데 대기오염물질 중에 황산화물이나 질소산화물 같은 것이 이제 공기 중에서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초미세먼지로 바뀝니다.
네.
그래서 이 대기오염물질 배출이 많은 지역이면 당연히 미세먼지가 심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2016년부터 환경부가 매년 이 굴뚝자동 측정기라고 대규모 오염물질을 배출하는 굴뚝에 측정기를 설치하는데 그걸 배출량 발표를 합니다.
네.
2016년부터 발표했는데 충남도가 4년 연속 시도별 배출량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당진을 보면 당진의 지난해 배출량은 아직 발표가 안 됐고요. 2018년 배출량이 작년에 발표된 자료인데 당진시가 우리나라 전체 TMS 배출량의 11.8%를 차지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시군구별로 하면 전국 1위인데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이냐면 충남과 강원, 전남을 제외한 나머지 14개 광역시도보다 당진이 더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공업도시로 알고 있는 울산의 전체 배출량보다 당진시 배출량이 더 큽니다.
네.
이렇게 배출량이 많기 때문에 그만큼 당진의 미세먼지가 심각한 거고요.
네.
그 중에서도 보면 당진의 전체 배출량 중에 당진화력과 현대제철 안에 그린파워까지 포함하면 당진 전체 배출량의 96% 이상이 이 두 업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이 석탄화력과 제철소 문제가 심각한 거죠.
네. 네, 또 이 지난해 3월 초에는 7일 연속 비상 저감 조치가 발령이 되기도 했습니다. 올해는 미세먼지가 좀 덜한 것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이유가 뭘까요?
예, 흔히 이제 고농도 미세먼지가 원인이 되는 거는 대기오염물질 배출이 많아진 것과 함께 대기가 정체되면서 이 오염물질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고여 있어서 발생하는데요.
네.
올해는 이제 일단 코로나 상황이 좀 큰 것 같습니다.
네.
코로나 때문에 공장 가동이나 교통량이 줄어들고 이런 경기 둔화 때문에 아무래도 오염물질 배출량이 많이 좀 줄은 측면이 있는 것 같고요.
네.
특히 이제 지난해에 미세먼지 문제 때문에 정부에서 미세먼지 관리 종합대책을 11월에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석탄화력을 12월부터 일시 가동 중단을 했고 3월 달에는 특히 21개에서 28개 정도 가동 중단하는 걸로 했거든요.
네.
그리고 노후 경유차도 작년 겨울부터는 이 가동 제한을 하고 운행 제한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미세먼지 관리가 집중된 것도 있고 코로나도 집중되고 이러면서 배출량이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그게 영향을 좀 많이 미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네, 최근에는 다소 줄긴 했지만 어쨌든 이 최근 몇 년 동안 미세먼지 지역을 넘어서 우리나라의 가장 뜨거운 환경 이슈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정부와 지자체도 대책을 마련해 대응을 해왔던 상황입니다. 이 대기환경보전법 하위법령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했는데요. 이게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 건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3월 24일 시행령과 시행규칙이 통과됐는데요. 가장 큰 거는 일단 아까 말씀드린 굴뚝자동 측정기라고 흔히 얘기하는 TMS라고 합니다.
네.
요 굴뚝자동 측정기에서 배출되는 대기오염물질의 양이 기존에는 1년에 전체 배출량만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환경부가 매년. 근데 앞으로는 요 TMS 배출을 30분 단위로 실시간 공개를 하겠다 이렇게 한 게 가장 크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자발적 감축 협약이라서 대기오염물질을 앞으로 이렇게 줄여나가겠다라고 그 정부와 지자체와 이게 협약을 맺은 그런 사업장들에 대해서는 그 협약이 제대로 이행되면 대기오염물질 배출에 따른 기본 부과금을 감면해주는 인센티브를 제공해서 기업들이 자발적으로 줄여나가는 노력을 하도록 하겠다라는 것과요.
네.
또 하나는 그동안에는 이 대기오염물질이 초과 배출됐을 때 이 사업장이 이 초과 배출된 것에 대한 개선 계획을 내지 않으면 그것에 대해서 초과 배출 부담금을 정부가 물리지를 못했습니다.
네.
개선 계획을 내야만 물렸거든요.
네. 네.
사실은 개선 계획 내지 않고 그다음에 정부에서 지자체에서 행정처분을 하지 않으면 배출금 자체를 못 물었는데 요거를 개선해서 앞으로는 개선 계획을 제출하지 않거나 행정처분이 있어도 바로 초과 배출 부담금을 물 수 있도록 바꾸고, 또 하나는 사업자가 이제 그동안은 배출량을 허위로 신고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속에서. 이런 경우에는 초과 배출 부담금에 대해서 조정을 못했었는데 그걸 조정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저공해 자동차 보급을 확대하기 위한 다양한 내용들을 좀 담아놓은 게 있습니다.
네, 좀 더 책임감 있게 기업을 운영할 수 있도록 좀 조치들이 마련이 된 것 같은데요. 네, 우리 지역과 관련해서 특히 주목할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당진에서 96%가 현대제철과 당진화력 두 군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이제 대규모 사업장의 배출량이 크기 때문에 전체 내용 중에 저희는 이제 TMS 측정 결과 실시간 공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 TMS 실시간 공개는 사업자들이 배출량에 대해서 아무래도 계속 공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관리를 그만큼 신경 쓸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작년에 현대제철이 대기오염물질 배출 저감 장치가 5년 동안 고장난 채 가동한 것 때문에 지역에서 큰 문제가 됐었지 않습니까?
네.
이게 사실은 이 미공개되고 전체 연간 배출량만 발표되기 때문에 몰랐던 거죠, 지역에서는. 근데 앞으로는 실시간 공개가 되면 이게 대기오염물질 배출량이 갑자기 증가한다든가 이러면 뭔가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다 보니까 앞으로는 이제 초과 배출을 은폐하거나 이런 게 어려워지고 그만큼 대기오염물질 배출량 관리가 좀 보다 치밀하게 진행될 거라고 보는데요.
네. 잘.
다만 한 가지 이제 지난해 12월부터 정부에서 사업장 대기오염물질 관리 시스템이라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지금 시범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실시간 공개를. 근데 아쉬운 거는 이게 이제 지도로 사업장 위치가 딱 점으로 표시돼 있어 거기 들어가면 현대제철 딱 들어갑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공개 내용이 나오는데 그냥 굴뚝 번호로만 표시되어 있습니다.
네.
1번, 2번, 3번, 4번.
네.
그러다 보니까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이게 1번 굴뚝이 도대체 어디에서 어떤 공정에서 있는 건지 뭐가 되는 건지 이를 모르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이걸 좀 더 풀어주는 국민들이 쉽게 알 수 있도록 접근할 수 있는 좀 더 자세한 공개가 필요하지 않나 하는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네, 굴뚝 번호로만 공개될 게 아니라 기업명이 함께 공개됐으면 한다.
예.
이런 바람을 말씀을.
기업명은 공개가 되고 있는데요.
네.
그 기업에서 굴뚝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럼 그 굴뚝이 어떤 공정에서 배출되는 거다 이런 것들이 나와야 사람들이 이제 좀 더 쉽게 알아볼 수 있겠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또 이 미세먼지 특별법 개정안도 통과가 돼서 시행이 되는 걸로 아는데요. 이 계절관리제 등의 내용을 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자세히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지난해 11월 1일 정부에서 정부부처 합동으로 해서 미세먼지 관리 종합계획을 발표를 했었습니다. 미세먼지 특별위원회를 개최해서 이 종합계획 발표된 내용들이 이번에 이제 법제화가 된 거거든요.
네.
그 안에 보면 이제 계절관리 기간을 12월에서 3월로 이제 확정을 지은 겁니다. 그동안에는 계절적 요인이 있으면 환경부 장관이 저감 조치를 한다, 그냥 막연하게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그동안 막연하던 기간을 명확하게 12월부터 3월까지 저감 조치를 할 수 있는 계절관리 기간으로 아예 못을 박은 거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저감 조치를 그동안은 환경부 장관만 시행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저감 조치 시행을 각 시도지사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바꾸는 내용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추가된 내용으로 보면 저감 조치 중에 선박에 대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선박 부분이 좀 빠져 있었는데 이번에 선박에 대한 저감 조치가 추가됐고, 또 하나는 농촌 지역에서 이제 영농잔재물, 뭐 고추 뽑고 고추대라든가 비닐이라든가 이렇게 농촌에서 소각하는 것도 미세먼지가 좀 많이 나옵니다, 생각보다.
네. 네.
그래서 그런 이제 영농잔재물에 대한 저감 조치도 이번에 좀 추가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이런 추가된 내용 중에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시도지사의 저감조치 권한에서 사업장의 대기오염물질 배출, 그다음에 대기오염물질 방지시설에 대한 조치는 없습니다.
네. 네.
사업장에 대한 거는 환경부 장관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당진에서도 두 개의 큰 사업장이 사실 거의 대부분을 차지할 정도로 이게 비중이 큰데 이런 것에 대해서는 환경부 장관만 할 수 있고 시도지사는 권한이 없기 때문에 좀 상대적으로 미흡하지 않나.
네.
또 하나는 이 미세먼지 문제가 어쨌든 전 국민들이 관심사고 큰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이 기업들의 영업을 보장한다는 이유로 인해서 저감조치 대상이 공공기관이 운영하는 시설로만 한정돼 있습니다.
네. 네.
이렇다 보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당진화력 같은 경우는 공공기관이 운영하기 때문에 저감조치 대상이 되는데 현대제철은 저감조치 대상에 빠져 있는 겁니다.
네.
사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한계들이 좀 있어서 실질적으로 좀 더 강화된 저감조치를 진행하려면 이 국민들의 건강권과 관련된 것에 대해서는 사기업에도 저감조치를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더 보강되지 않을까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네. 네, 또 그동안 이 수도권만 대상이었던 대기관리권역도 이제 전국으로 확대가 되는데요. 이 충남 지역 14개 시군도 대기관리 권역에 포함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관리가 이루어지는 건가요?
예, 그동안 이제 대기관리 권역은 수도권만 했습니다. 수도권 대기관리 권역만 했었는데, 작년에 이제 워낙 미세먼지 문제가 심각하면서 이 대기관리 권역을 전국으로 4대 권역으로 나눠서 확장하겠다. 그래서 전국으로 이제 확장을 했는데요.
네.
충남은 금산을 제외하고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군이. 그래서 이 대기관리 권역으로 확대되면 가장 크게 바뀌는 것은 지금은 이제 대기오염물질 배출을 어떻게 관리하냐면 굴뚝별로 배출되는 농도만 관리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대기관리 권역으로 바뀌면 가장 큰 거는 배출 총량을 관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건물로 치면 지금은 5층 이상 건물만 규제하는 뭐 이런 층수 규제만 있다면 앞으로는 전체 면적 관리를 하는 거죠.
네.
그럼 기존에는 뭐 3층짜리 건물을 10,000평을 하든 2만 평을 하든 규제가 안 됐습니다. 5층 밑이면.
네.
근데 지금은 5층 이상 되는 층수 규제도 하지만 전체 면적도 규제하기 때문에 배출량이 그만큼 효율적으로 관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배출 총량을 설정해서 관리를 하는데 이걸 이제 5년마다 배출량을 산정을 합니다. 그래서 전체 배출량 감축 목표를 잡고 기업들의 배출량을 계속 줄여나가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관리를 하기 위해서 기존에 아까 얘기한 굴뚝 자동 측정기 설치하는 사업장의 굴뚝에 대해서 설치 대상을 더 확대를 해서 전체 배출량의 90% 이상을 설치 대상으로 확대하면서 관리를 좀 더 강화한 게 있고요.
네.
또는 이제 그 외에는 배출가스 5등급 자동차 같은 경우 허용 기준을 강화한다든가 정밀 검사를 의무화하는 경우, 그다음에 저공해 조치를 하지 않은 자동차에 대해서는 운행을 제한한다든가, 또 이제 항만에 대해서도 그동안은 소홀했었는데 항만의 이 배출 관리에 대해서 강화하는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또 환경 문제와 관련해서 이 충남 지역에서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탈석탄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충남도의 정책 방향은 어떻게 평가를 하고 계시는지요?
예, 충남도는 탈석탄 정책 관련해서 크게 두 가지 했습니다. 하나는 30년이 넘은 노후석탄 화력 발전소를 조기 폐쇄하는 것과 석탄 화력 발전소가 지금 법적으로 설계 수명이 10년인데 그 설계 수명을 25년으로 단축해서 석탄 화력의 운영 기간을 줄여보자, 이 두 가지 정책을 추진해 왔고요.
네. 네. 네.
그런 정책을 추진하기 위해서 그동안 충남도에서 중앙정부에 적극적으로 요구를 한 것도 있고, 또 하나는 탈석탄 국제 컨퍼런스를 개최한다든가 탈석탄 동맹이나 언더투 동맹에 가입하고 기후비상선언을 하는 등 여러 가지 조치를 했습니다.
네.
이러한 조치들이 이제 충남도가 적극적으로 하다 보니까 정부에서도 석탄 화력에 대한 문제를 그만큼 더 심각하게 받아들이게 된 상황이죠.
네. 네, 또 실제 충남도와 도민들은 이 노후 석탄 화력 발전 조기 폐쇄에 힘을 모으기도 했는데요. 가시적인 성과도 이뤄냈습니다. 직접 대책위에서 활동도 하셨는데요. 결실들이 어떻게 큰 의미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예, 지난해 이제 1월에 석탄 화력 수명 연장 문제가 불거진 이후에 도내에 한 300여 개 시민사회단체들이 모여서 이 충남도 석탄 화력 범도민 대책위를 출범했었습니다.
네. 네.
그 범도민 대책을 구성하고 시군 순회 토론회나 캠페인도 하고 국회 토론회도 참가하고 이런 다양한 활동을 펼쳤었고요.
네.
이 범도민 대책위에는 자유총연맹이나 바르게 살기 환경운동에 참여했는데 등 사실은 진보 보수를 망라한 충남의 제반단체들이 다 모였었습니다.
네.
그만큼 도민들의 의지가 결집되어 있었기 때문에 충남도에서 하는 탈석탄 정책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작년 11월 1일 날 정부에서 미세먼지 특별대책위원회를 통해서 보령 1, 2호기, 수명이 30년이 넘은 보령 1, 2호기에 대해서 2022년 폐쇄 계획이었는데 2020년 12월까지, 올해 12월까지 앞당겨서 조기 폐쇄하겠다, 이런 결정을 이끌어냈죠.
네. 네, 이 노후 석탄 화력 조기 폐쇄로 오염물질은 또 어느 정도 배출이 감소가 됐을까요?
예, 이제 전체 기간이 폐쇄되면 앞으로 이제 정부에서 좀 조사해서 발표할 건데요.
네.
그 2018년도에 보령화력 1, 2호기가 3월 달부터 6월 달까지 4개월 동안에 봄철 일시가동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때 환경부에서 봄철 일시가동 중단의 효과에 대해서 발표를 했었는데, 보령에서 초미세먼지가 평균 6.2%, 시간 최대 15.7%, 하루 최대 18.7%가 감소한 걸로 분석됐습니다.
네.
그만큼 이 노후석탄 화력의 오염물질 배출이 컸던 건데요. 이 4달 동안의 효과가 요 정도이기 때문에 1년 전체가 계속 이제 폐쇄된 상태로 있다면 그만큼 이 오염물질 저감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나겠죠. 그 이제 올해 연말 폐쇄되고 나면 그 다음 해에 그 효과들이 드러날 겁니다.
네. 네, 그런데 이 당초보다 2년이 앞당겨 폐쇄가 결정이 되면서 이 발전소 직원의 고용 문제나 또 지역 경제 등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는 있습니다. 이 영향이 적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예, 올해 폐쇄되는 보령화력 1, 2호기 자체만 보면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이미 이제 발전소에 있는 정규직 노동자들 같은 경우는 발전소가 내부적으로 이 폐쇄에 따른 인원 배치나 이런 것들을 계획을 잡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네.
다만 문제는 이제 비정규직 노동자들, 발전소에 있는 협력업체 노동자들이나 아니면 주변에 있는 자영업에 대한 영향들을 걱정을 하는데, 전체적으로는 그 비정규직 노동자들도 이제 중부발전에서 자체 계획을 잡은 건 새로 건설되고 있는 신서천 화력으로 이동해서 배치하고 뭐 이런 것, 그 다음에 자연 감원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연령에 따른 이런 자연 감원분 뭐 이런 걸 해서 고용 문제가 심각하지는 않을 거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네.
문제는 이제 보령화력 1, 2호기 당장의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석탄 화력을 정부에서 더 이상 30년 이상은 가동하지 않는 걸로 방향을 잡고 있기 때문에 충남에 있는 석탄 화력들이 계속 폐쇄될 거라는 거죠.
네.
이제 보령 같은 경우는 5년 안에 4개가 폐쇄될 거고, 당진도 이제 10년 안에 이제 폐쇄 시작할 건데, 이런 석탄 화력이 앞으로 계속해서 폐쇄돼 갈 경우 지역 경제에 분명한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이제 대책을 세워야 되는 거죠.
네.
그것 때문에 충남도도 이제 대책 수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지역사회 안에서의 소통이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미래를 위한 환경 정책들은 어떤 부분들이 더 보완되고 또 개선돼야 할까요?
예, 국민들이 미세먼지에 대해서 관심이 워낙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정부의 정책도 미세먼지를 중심으로 환경정책이 구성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전 지구적으로 보면 미세먼지 문제도 심각하지만 더 심각한 것은 온실가스로 인한 기후위기 문제가 정말 심각합니다.
네.
그래서 파리협약대로 지구온도 상승을 1.5도 이내로 억제하지 않으면 인류 문명 자체에 심각한 위기가 올 수 있다는 경고가 지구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 이 기후변화 대응에 취약합니다.
네.
기후변화에 대응하려면 산업뿐만 아니라 생활 양식을 포함해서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든 것이 탈탄소 사회로 총체적으로 전환돼야 됩니다.
네. 네, 오늘 헬로 이슈토크 당진 환경운동연합 김정진 사무국장님 모시고 우리 충남 지역의 미세먼지 대책에 대해 깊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사무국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코로나19의 기세가 아직 꺾이지도 않았는데 이제 미세먼지와 황사가 몰려오는 계절 봄입니다. 안 그래도 건강 걱정 많은 요즘인데 미세먼지에 대한 걱정이라도 덜 수 있도록 하루빨리 미세먼지를 줄일 수 있는 효과적인 대책이 실현되기를 바라봅니다. 네, 헬로 이슈토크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